그래가지고 아까 이게 살짝
어, 어.
근데 중요한 건 아까 한 얘기를 안 까먹고 계속
이런 게
어.
이렇게 기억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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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원래 보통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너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예의가 없다고 했던 그 뉘앙스
응.
예.
어.
어떤 뉘앙스인 거냐면 너무 사람이 멀멀한 거야.
네. 그러니까 너무 맹한 거잖아,
아,
너무 어, 그러면 되게 생기도 없어 보이고.
얼굴이. 그리고 입술색도 없고 막
예.
응.
그러니까 퀭해 보이고 막 허옇고 멀고 하고 아침 그죠?
병든 거 같이.
그러니까 그럴 때 이제 기본적으로 약간 이렇게 좀 라인 정도 하는 거에 약간 틴트만 이렇게 조금 발라도 사람이 약간 좀 생기가 좀 있잖아요.
음, 음.
틴트가 뭐예요?
응?
아니 근데 진짜 오빠는 너무하다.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
오빠는 몰라도 너무 모른다.
근데 남자들은 솔직히 몰라요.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
틴트가 뭔데요, 근데 진짜?
정말?
예.
아니 입술에 이렇게 발라가지고
입술에
그러니까 립밤
물들이는
바르는 립밤.
같은 거.
아니 립밤 말고
인데 색이
립밤이 아니라 오빠
그 촉촉하게 하는 거 말고.
이 색깔이 있는 거거든 요게. 그래서 그럼
가져왔어.
이건 매니큐어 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 이 오빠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니야?
몰라도 너무 몰라.
너무 몰라.
요런 거는 살짝 이렇게 해주고
어. 그치 그치. 살짝만. 색깔이 들어가는
색깔을 이렇게 뿌려주는 거야.
응.
봐봐, 들어갔잖아요 색깔이.
그러니까 립스틱보다는 좀 가볍게.
좀 약간 너무 세게 발랐어.
그리고 그리고 진하게 발랐다고?
어.
안 보여서 안 보여서 그래. 어쨌든 그러다 치고.
어.
그리고 가끔은 이거를 이제 보니까 제가 손호영 씨 틴트의 세계를 맛보여줄게요 내가. 심하지 않아.
한번 해봐요.
이게 원래 남자도 하는 거예요, 근데?
아, 아, 하는 거야, 하는 거야.
아유 그럼 아이고 이모도 남자 다 하는 게 뭐가 어때.
아, 요즘에 다 해요, 다.
해봐.
원래 하는 거예요.
그럼
거울을 본인이 이렇게 들고서 한번 봐, 봐봐요.
반말로 마이크 좀 잡아봐.
손거울을 보는지를 않아요. 어, 난 손거울을 보면 민망해.
어머, 세상에.
그러면 방송할 때는 어떻게 해요?
아니, 왜, 왜 그러는 거야, 대체?
민망해.
아, 너 이제 큰 거울도 있잖아요.
아니, 오빠 이거 들고 봐봐요, 빨리.
어. 그리고 이 거울이 그냥
그리고 요즘에 약간 약간 그 오렌지빛 나면 살짝 핑키 나는 게 살짝 유행이야.
응. 코랄, 코랄, 코랄.
어? 코랄, 코랄 전문 용어 나왔다. 잉? 코랄, 코랄. 응. 자,
원래 저쪽 분한테 발라야 되는데 손호영이 형한테.
응.
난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예요?
뭐.
입술 바르는데 뭔 자격증이 필요해.
응.
어, 근데 형 지금 입술 약간 터서 발라야 될 것 같아.
어, 그 지금 좀 건조하다. 그리고 저 위에다가 립밤을 딱 발라주면 좋을 것 같아.
맞아요.
아, 입술이 너무 건조해요, 항상.
부유해 보여.
립밤, 립밤, 립밤. 한 번 더, 한 번 더. 응. 어머, 어, 어머, 예뻐졌어, 예뻐졌어. 색깔이 예뻐졌어. 입술 색깔이.
미치겠다. 아.
립밤 주세요, 립밤. 여기다 또 발라요?
어, 어, 어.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색깔만 하는 거고 이제 그 위에다가 립밤을 발라야죠.
그래야 이제 촉촉하게.
어.
아니 근데 왜 바르는 사람도 입이 이렇게 돼?
어, 맞아.
아, 그래요, 진짜 그래.
맞아. 그렇게 돼, 사람이.
아니 근데 호영 오빠는
네.
금방 안다.
손호영 오빠는 아니 지금까지 십몇 년을 메이크업을 하신 분인데 너무 모른다 생각보다.
그러니까 전혀 관심이 없는 거죠, 그런 쪽에.
에? 상남자야 상남자.
다 해주잖아요.
아니 본인이 거울 좀 봐봐요. 어떤가?
어 봐봐요 지금 봐봐요.
봐봐요.
아, 진짜 봐야 돼?
아 봐봐요.
아니 티가 안 나.
아 예쁘다니까요.
아, 미치겠네.
아, 형이 되게 그런 걸 어색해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잘 모르겠죠. 한 줄 모르겠죠.
잘 모르겠죠?
그래요. 예.
<laughs>
어. 보겠습니다.
아 약간 티가 나. 근데 되게 괜찮아. 느낌 있어.
근데 남들이 그냥 만약에 안 했다고 생각하고 보면은 원래 그냥
그렇지.
모르죠.
입술색인 줄
예.
원래 입술색인 것 같은 거지.
알거든.
이게
그런 거에 포인트를 주는 거구나.
어, 티가 안 나는.
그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음.
발랐을 때만 그렇지 또 금세 없어지기 때문에.
어, 그럼요, 그럼요. 어. 성우 오빠는 생각보다 잘 알고.